자, 시암들 반갑습니다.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. 야, 갯바위 멋지죠, 시암들? 오늘은 이 갯바위에 왔는데 뭘 잡으러 왔냐? 요즘에 이제 국도고 자살이고 참돔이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 왔냐? 참돔의 메카 갈도 왔습니다. 갈도. 갈도 싹! 약 한 오 년 전쯤에 우리 김문수 선생님께서 구자를 잡은 그 자리입니다. 갈도 일 번 자리. 물면 이만한 그런 포인트로 들어와 봤습니다. 갈도에 아직 참돔이 조금 이르다고 하는데 또 이를 때 와야 갯바위콜롬버스 아닙니까? 그죠? 이르다는 건 이 밑밥은 아닙니다, 시장들. 일단은 말 그만하고 얼른 준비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세팅하고 다시 뵙겠습니다, 시장들. 안녕. 자, 시장님들 채비 다 했습니다. 낚싯대 싹 다 만들어 놨고 오늘은 잘 안 피던 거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, 시장님들. 이런 거 하나 피놨습니다. 왠지 뭔가 필요할 것 같아 가지고 일단 오늘 정상적인 낚시를 한번 해보고 이게 만약에 안 통한다, 참돔이 안 문다 그러면 내가 필살기도 준비했거든. 일단 지금 급하니까 캐스팅 해가지고 낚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시장님들. 대구리 참돔 가자! 최고야. 대구리 참돔 없나? 대구리 참돔 없나? 이 참돔은 밑밥발이죠, 밑밥발. 엄청나게 준비해왔습니다. 오늘 열두 시까지 한 여섯 시간 정도 낚시할 수 있는데 든든하게 준비해왔습니다. 가보자 가보자. 아, 오늘 채비는 이 호 반유동입니다. 이 호 반유동. 지금 최저수온기기도 하고 이 참돔 친구들이 바닥에서 싹 유영을 할 거기 때문에 밑밥도 파우더 섞어가지고 조금 무겁게 이 포인트 바닥에서 동조가 될 수 있게 탁 시작을 합니다. 여기서 만약에 조류가 절로 쫙 뻗는데 조류가 너무 세다 그러면은 뽕돌 탁탁 물러가지고 잠길지 탁 만들어가지고 싹 흘려가지고 입질 받는 그런 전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들. 최고야. 첫 캐스팅에 한 마리 없나? 오늘 뜰채도 피는데. 자, 첫 번째 캐스팅에 어, 크릴이 없으시네? 자, 시장들, 첫 번째 캐스팅에 크릴 친구가 없으십니다. 뭐가 있네. 시장들, 이거는 최후의 두 번째 필살기로 들고 왔는데 참깨지렁이 한번 넣어야겠습니다. 크릴이 안 녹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. 자, 참깨지렁이 형님, 크릴 녹을 때까지는 일단 좀 쓰겠습니다. 참돔 없나? 참돔 친구야, 참깨지렁이다. 몸보신 한번 하자, 친구야. 시장들, 찌가 슬 들어가는데 찌가 안 보이는데 잡은가? 어, 우리 찌 친구가 이 고장난 찌가 아니네 오늘은. 미끼는 그대로 있습니다, 시장들. 최고야, 깝. 참돔 없나? 자, 세 번째 캐스팅. 두 번째는 실패했습니다, 시장들. 자, 세 번째. 하, 이 세 번째 시도도 자, 실패. 지금 바로 물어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이 들어왔으면은 이 아침 시간을 놓칠 수가 없는데 참돔을. 이 포인트 내릴 때 선장님이 조금 이르다 했거든, 시장들. 밑밥이 아니고 진짜 선장님이 이르다 했습니다. 이르다 했는데 일단 내려본 겁니다, 시장들. 먼저 잡고 싶어가지고 탐욕의 포인트 선정. 물이 요 왼쪽으로 가야 잘 된다 했는데 지금 물이 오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, 시장들. 조금 아야하네. 하긴 뭐 아까 한 오 분 전만 해도 조류가 없어가지고 찌가 가만히 있었는데 뭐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일단 참돔은 물이 어느 쪽으로 가는 게 더 좋으니까, 그죠? 긍정적이게 생각을 하겠습니다. 바로 걸리네. 아자. 자, 시장들, 자, 세 번째 캐스팅만에 일단 바늘 하나 날리고 시작합니다.
크릴 형님이 녹았는가 한번 볼까. 크릴 두 조각 녹았습니다, 시장들. 참돔은 크릴이지. 저 크릴에 참돔 없나. 자, 해가 싹 뜹니다. 이제 진짜 해 뜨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시장들, 요 밑밥 보이죠? 밑밥 반통을 썼는데 우리 이 미녀 친구가 안 오고 있습니다, 시장들. 자, 그래서 아까 처음에 이제 낚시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살기를 써있으면 안 되겠습니다. 필살기 쓰고 싶어 가지고 밑밥 반통 쓸 때까지 기다렸거든 내가. 일단 준비물 좀 챙겨 오겠습니다. 요 밑밥 한 통이랑 크릴을 세 장을 더 들고 왔습니다. 자, 요까지는 뭐 별 특별한 게 없습니다. 그죠? 필살기라 볼 수가 없죠. 이 크릴 세 장 사온 거를 크릴을 일단 부숴야겠죠. 삭삭삭삭. 에이, 참돔 친구, 우리 감시 파우더를 싹 넣어주고 다시 이렇게 비벼주는 겁니다. 삭삭. 아휴, 아휴, 아휴. 자, 시장들, 자, 요렇게 튜닝이 딱 됐죠. 자, 여기서 필살기가 딱 나옵니다, 시장들. 싹 새우젓 싹 싹. 자, 우리 새우젓 친구가 무슨 역할을 하냐? 감칠맛. 우리 밑밥에도 어느 정도의 감칠맛이 필요하다 이거죠, 시장들. 자, 가자 우리 새우젓 친구야. 새우젓 싹. 이 보시면은 엄청나게 작은 이 새우가 요 한 천 마리 들어있는 것 같아. 요 자잘자잘한 요 새우가 물 안에 탁 들어갔을 때 눈까지 딱 살아가지고 이 물 밑에 참돔들을 막 째려볼 거 아닙니까? 근데 요 한 천 마리 들어있다 했잖아. 그러면 눈 천 개가 막 째려보니까 이 참돔이 엄청난 호기심을 가지고 싹 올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런데 요 밑밥을 싹 먹었어. 와, 이 밑밥 내가 평소 먹던 그 밑밥보다 어, 감칠맛이 있네, 이 맛이 있네, 이렇게 된다고 시작한다. 새우젓 첨가 싹 싹 싹. 좋다. 그 다음에 요 새우젓을 싹 펴주는 거죠. 요 봐요 봐요 시장들. 이렇게 비벼도 입맛이 너무 작고 탱글탱글 하다 보니까 요 원형 그대로 싹 살아있다고. 요 봐요 봐요 봐요. 아따 좋다. 수분을 없애줄 파우더 싹. 자, 이제 한번 비벼주겠습니다. 이것만 비비면은 참돔 잡을 확률이 많이 올라갑니다. 이 보이죠? 새우젓 살아있는 거 보이죠? 좋다잉. 이렇게 해가지고 감칠맛을 딱 넣어놨는데 참돔이 안 문다. 오늘은 바다에 참돔이 없다 보면 되겠죠. 아자! 바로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아까는 이 호찌였죠, 이 호찌. 지금은 삼 호찌로 바꿨습니다. 왜? 이 조류가 엄청나게 살아났습니다. 이 밑밥은 아니지만은 조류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 낚시가 엄청 잘 된다 했거든. 근데 지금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조류가 엄청 빨라졌습니다, 시장들. 뭐 그냥 그렇다는 겁니다. 이 밑밥 아닙니다. 싱싱한 배끌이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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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최고의 참돔 없나? 오케이. 감칠맛 밑밥 참돔 없나? 감칠맛이다 친구야. 자, 탱글탱글한 새우젓이 들어가고 있습니다, 바다로. 아, 이제 고기만 물면 되는데 안 무네. 우리 친구도 안 무네. 새우젓 밑밥 첫 번째 시도 실패. 자, 두 번째 캐스팅. 친구야, 참돔 없나? 참돔 없나? 대구리 없나? 친구야, 조류 한번 타보자 친구야. 가보자 친구야. 오, 효과가 있는가? 시험 찌 들어갑니다. 안 보이시겠죠? 찌 들어갑니다. 친구야, 우리 그만 아프자 그래. 그만 아프자 친구야. 아, 아, 어, 잡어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던 바다에 잡어 친구가 있으면 시장님들 새우젓이 효과가 있는 거 아닙니까? 어, 약간 희망이 생기는데 이러면은. 자, 다시 크릴 삭삭. 어, 이게 그래도 찌 고장 안 났다. 찌 들어간다. 참돔 온다. 새우젓 친구야, 가자 친구야. 시장님들, 제가 새우젓을 처음 섞어봤는데 이 밑밥이 엄청 잘 뭉쳐지고 이 밑밥 캐스팅이 <laughs> 엄청나게 잘 됩니다. 그냥 별로 안 다져도 둥둥 날아갑니다. 둥둥. 제대로 된 비율이 생긴 것 같은데 새우젓 한 통에 파우더 한 봉, 황금 비율 좋다. 이야, 이 제구가 장난이 아닌데 고기만 물면 하, 완벽한데. 고기 제구야. 십 분간 휴식합시다 시장님들. 허리가 너무 아프다. 에이, 나쁜 참돔 친구. 자, 시장님들, 이제 조금의 희망이 생겼습니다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던 조류가 살짝 멈췄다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살짝 가려고 합니다. 요 조류에 집중을 하나 했거든. 지금 집중 타이밍이라 이거지. 밑밥 반통을 쓰고 다시 말아가지고 반통을 쓰고 이제 타이밍이 왔습니다 시장님들. 집중의 시간이다 친구야. 한 마리 물자 친구야. 새우젓에 참돔 없나? 밑밥 다 썼습니다 시장님들. 이 안개 끼고 이 시즌 일일 때는 원래 참돔 잘 안된다 아닙니까, 그죠? 이제 저는 여기 갯바위 청소 싹 해놓고 안 이른 시즌, 본 시즌 이제 좀 잡겠다 하는 그런 시즌에 재도전 한번 하겠습니다 시장님들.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해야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어정쩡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에이, 청소 내야지.